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11일 연중제 24주일입니다. 오늘 연중제 24주일 1독서는 탈출기 32장, 탈출기 32장 금송아지 사건이에요. 근데 탈출기를 쭉 보면 갑자기 32에서 34가 갑자기 흐름이 잘 안 맞아요. 흐름에. 탈출기를 쭉 읽어보시면 갑자기 생뚱맞게 금송아지가 나오는 거예요. 내용이. 그래서 31에서 35로 넘어가도 상관없는데 왜 이런 게 나왔는가 설명을 전체적인 것을 보면서 하겠습니다. 화답송은 시편 51편, 시편 51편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런 건데, 오늘 화답송은 복음하고 연결되는 것 같아요. 복음하고. 그래서 일어나 아버지께 가리라 그러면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버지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는 51편을 복음에 연결시키는 것 같아요. 제2독서는 디모테오 1서, 티토서와 디모테오서, 사목서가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바오로 사도에 관한 내용인데, 데살로니가 1서, 갈라티아서, 고린도 1서, 필리피서, 빌레몬서, 고린도 2서, 로마서가 아니라면 바오로 사도가 안 썼다. 그래서 그냥 참고로만 하면 된다. 디모테오서, 티토서도. 오늘 복음은 그 유명한 루카복음 15장입니다. 15장에 예수님의 예화가 세 개인데 다 같은 내용입니다. 예화가. 네. 양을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잃어버린 목동의 비유, 은전을 잃어버린 부인의 비유, 아들을 잃어버린 아버지의 비유. 예. 다 같은 내용들입니다. 이따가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게 좀 내용이 많은데, 자, 일단은 탈출기를 볼까요? 탈출기 32장 32, 33, 34요. 32, 33, 34. 이게 한 덩어리입니다. 예. 자, 이게 뭐냐면 금송아지다. 금송아지. 갑자기 왜 금송아지 스토리가 나왔는가? 갑자기 왜 금송아지? 이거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예, 안 나와도.
그래서 금송아지 사건은 백성들이 우리를 이끄실 신상을 만들어 주시오. 그래서 숫송아지 상을 만들자. 이게 이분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신이다라고 백성들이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이 화가 나셨는데 결론이 뭐다? 그래서 주님께서 숫송아지 만든 일 때문에 여기 다시 지우개. 네. 백성들이 숫송아지 상을 만들고 바알신을 섬겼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께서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셨다는 것입니다. 재앙을 내리셨다. 왜 이게 32, 34 갑자기 나왔는가? 자, 이 성경 연대표를 보시면 지금 뭘 얘기하고 있냐면 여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북왕국의 멸망. 네. 왜 북왕국이 멸망하게 되었는가? 마우스가 어디 갔어? 이렇게 와야지. 북왕국의 멸망 사건을 얘기하고 있어요. 왜 북왕국이 멸망했다? 네. 우리는 유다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스라엘 역사에서 그냥 생각할 때만 생각하지 몸에 비어 있지 않잖아요. 근데 유다인들은 721년에 북왕국이 멸망하고 587년에 유다까지 멸망하고 유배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그죠? 다시 돌아왔어. 그래서 요사의 신학적 반성을 하고 다시는 멸망하지 말자 하고 반성문을 쓰게 한 거예요. 반성문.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9개. 구경이다, 구경. 그래서 구경을 9개를 본다면 제일 먼저 색깔을 좀 다르게 할게요. 제일 먼저 여기 622년 요시야 종교개혁 때 여기만큼 뭘 만들었는가? 요시야 종교개혁으로 인해서 뭘 만들었냐면 여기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원신명기가 발견되면서 신명기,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 요쪽 뒷부분이죠. 그죠? 원신명기가 발견되면서 앞뒤로 살을 붙이고 신명기, 그리고 많은 여러가지 자료를 모아가지고 여호수아라는 인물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 특히 땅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판관시대의 자료를 모아서 판관의 역사, 땅 정복입니다. 그리고 사무엘기를 통해서 다윗에 관한, 다윗이 오기까지의 스토리들을 모아서 정리를 한 거죠. 그리고 열왕기에서, 그 다음에 열왕기에서는 그다음 솔로몬부터 시작해서 요시야 왕까지 거를 정리를, 여기서 먼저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하고, 오케이? 예. 아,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요시야 때 종교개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신명기 역사서 완성본은 561년에 한 번 더 수정 작업을 거친다. 561년에 여호야킴이 살아있다. 여호야킨, 이 사람이 살아있다는 것을 알고, 요시야 다음부터 여호야킨 치드키야까지의 역사를 요 신학적 반성 안에 써놨죠. 이거 여기서는 이제 아직 모세오경이 아직 안 만들어졌을 때예요. 예. 귀환한 다음에 이때 사제계 전승 구상이 됐죠. 그죠? 구상이 되면서 마이너스 400에 뭐가 완성되냐면 요때, 자, 제일 먼저 쓰여진 것이 이때 원신명기, 조금 원신명기에 살이 붙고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가 거의 8, 90% 세팅이 됐어요. 그 다음에 561년에 여호야킨이 아직도 살아있다는 걸 알고 요시야 다음 왕의 역사를 붙였죠. 네, 그리고 또 수정 작업을 거쳤습니다. 네. 그러면서 마이너스 400년에 400년까지 그 중간 과정에 이 신명기계 역사서, 신명기계 역사서의 작업이, 수정 작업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 예. 신명기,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가 되면서, 그러면서 앞에 거를 붙이자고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앞에 거를 붙이면서 요게 된 거죠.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신명기는 이제 여기 중복되는 거죠. 신명기 역사서 있고, 그 다음에 여러 탈출, 그러니까 십계명 전승, 계약법전, 성결법전, 신명기 법전, 요런 법전을 가지고 법을 만드는 거예요. 법을. 예, 그래서 요거는 여기다 끼웠고 요거는 여기다 끼면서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여기에 스토리를 만들 때 그럴 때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가. 이 신명기계 신학자들이 우리 요 스토리를 좀 넣어야 되지 않은가. 왜 망했는지. 예. 그래서 왜 북왕국이 멸망했는지 후손들에게 뭐라고 해야지? 교훈적인 어떤 그런 거, 깨우침 주기 위해서 탈출기 32, 33, 34를 넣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읽는 사람은, 요걸 읽는 사람은, 아, 저 얘기를 하고 있구나 라고 유대인들은 금방 아는 거죠. 금송아지 사건을 보면서, 금송아지 사건을 쭉 읽으면서, 아, 이게 북왕국의 멸망에 관한 것에 대한 깨우침, 교훈, 예, 그런 것이구나 라고 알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읽으면 탈출기, 모세가, 그러니까 이거를 모세가 십계판을 가지고 가서 그랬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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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렇게 알아듣는 거는 초등학교 주일학교 애들은 그렇게 하는 건데, 우리도 그런 마인드를 가지면 요거를 딱 읽는 순간에, 아, 지금 백성들이 바알신을 섬겨서 하느님이 진노하셨고 벌을 내리시다가 모세가 간청해서 지금 스톱이 된 상태인데, 결론은 뭐다? 결론은 하느님이 벌을 내렸다. 아, 요거구나. 아, 그래서 <clears throat> 721년 사건을, 721년이 이루어지기까지의 사건을 모아가지고 여기다가 짧게 교훈적 스토리로 놨구나 라고 유대인들은 착 읽으면 금방 아는 거죠. 읽으면서, 탈출기를 읽으면서. 오케이. 자, 그리고 시편 51편은 미세레레 굉장히 유명한 시편이죠, 그죠? 예, 그거를 오늘 복음과 연결시켜 놨습니다. 시편 51편. 예, 미세레레 자비를 베푸소서예요. 미세레레. 예, 시편 51편 미세레레. 미세레레라는 시편은 많죠, 그죠? 6, 32, 38, 51, 102, 136개, 6개나 있습니다. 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우리도 미사 때마다 하는 거죠. 맨 처음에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근데 자비만 베풀 것이 아니라 제가 새롭게 돼야만이 변화됩니다. 새롭게 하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것입니다. 티모테오 1서 1장에 대한 파란색이 오늘 독서인데, 이것은 별로 테살로니카 1서, 갈라티아서, 고린토 1서, 필리피서, 빌레몬서, 고린도후서, 로마서가 아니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그냥 초대 교회가 어떤 것을 위해서 이렇게 글을 회람을 돌렸구나. 예, 그래서 바오로 사도에게 하나님께서 직무를 맡기셨는데, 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예, 그 중에 제일 대표가 바오로 사도다. 그 얘기인데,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주님께 진정 감사드린다. 뭐 그런 내용인데, 예, 그냥 읽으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오늘 복음, 제일 중요한 게 복음이죠. 그죠? 예, 구약은 역사적 배경을 설명드렸고, 복음. 자, 핵심을 딱 찌르면 됩니다. 예, 이거 뭐 설명도 길 수 있는데, 왜 예수님께서 요런 예화를 세 번이나 말씀하셨는가? 그리고 루카복음사가는 어떤 의미에서 세 개를 다 모아놨는가? 왜 그랬냐? 잘, 맨 앞에 제일 중요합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였다. 그런데 바리사이와 율사들은 그것을 보고 어떻게 했다? 투덜거렸다예요. 세리와 죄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여들었는데 바리사이 율사들은 그거를 보고 투덜거렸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사이와 율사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1번, 잃었던 양을 되찾고 기뻐하는 목동의 비유. 두 번째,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한 번 더. 잃었던 은전을 되찾고 기뻐하는 부인의 비유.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한 번 더. 잃었던 아들을 되찾고 기뻐하는 아버지의 비유. 이 비유의 핵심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여들으니까 바리사이 율사들이 투덜거리니까 예수님께서, 아니 세리와 죄인들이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여들었는데 왜 투덜거리냐? 같이 기뻐합시다. 같이 기뻐합시다. 저렇게 세리와 죄인들이 하느님 말씀을 들으려고 모였으니 함께 기뻐합시다. 함께 기뻐합시다. 왜 투덜거립니까? 왜 투덜거립니까? 그래서 여기서 공통단어는, 그래서 다시 한번 쭉 읽어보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한 게 뭐냐면 함께 기뻐합시다. 왜?
하늘에서 기뻐하기 때문에. 네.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이니까 하느님께서 하늘에서 기뻐해. 그래, 하늘에서 기뻐하니까 예수님이 기뻐. 예수님이 기뻐하니까 같이 기뻐합시다. 투덜거리지 말고, 투덜투덜, 투덜이 있잖아요. 투덜이. 같이 기뻐합시다. 같이 기뻐하는 예화를 하나 들어줬어요. 기쁘냐 안 기쁘냐? 안 기뻐? 다시 한번 잃었던 은잔을 되찾고 기뻐하는 부인의 비유. 자, 이 부인이 굉장히 기뻐해. 그래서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하늘의 천사들이 기뻐합니다. 하늘이 기뻐한다는 거죠. 하늘이 기뻐한다. 또 잃었던 아들을 되찾고 기뻐하는 아버지의 비유도 뭐냐면 핵심은, 예, 내가 이 아들을 잃었다가 찾았다. 내가 이 작은 아들을 잃었다가 되찾았다. 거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과 같다. 그러니 이 아버지는 너무 기쁘다. 그러니 큰아들아, 같이 기뻐하자요. 같이 기뻐하자. 함께 기뻐합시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세리와 죄인들이 하느님 말씀을 들으려고 모이니 하늘에서 기뻐합니다. 그러니 바리사이 열사들이여, 투덜거리지 말고 함께 기뻐합시다. 함께 기뻐합시다. 왜? 하늘에서 기뻐하고 있기 때문에 그겁니다. 하늘에서 기뻐합니다. 하늘에서 기뻐하니까 예수님 당신도 기쁘고, 그래서 바리사이 열사들에게 같이 기뻐합시다. 기쁨을 나눕시다. 오늘 복음이 루카복음 15장이 그겁니다. 루카복음 15장. 예, 이렇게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디 갔어? 여기 올라가 있구나. 예. 여기. 전례로 들어가야지. 여기 이 사람들이 지금 뭘 얘기하고 있냐면, 일어나 주님께 가리라. 나 이제 일어나 아버지께 가리라. 이럴 때 하늘에서 기뻐한다. 하늘에서 기뻐한다. 하늘에서 기뻐하니까 우리 같이 기뻐합시다. 같이 기뻐합시다. 기쁨을 나눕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장 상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